안녕하세요. 통기타 강좌 유튜버 얀손입니다. 단계별기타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강은 지난 강에서 예고한 대로 8비트 고고 강약 넣는 법을 배워보겠습니다. 한번 이쪽을 보실까요? 8분음표 8개가 보이죠? 이렇게 downstroke를 하면 8분음표 1개가 되고 upstroke까지 하면 8분음표 2개가 돼서 한 박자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4번을 하게 되면 넷, 여기까지가 한 마디가 되는 거죠. 이 한 마디에 8분음표 8개가 들어간다고 해서 8비트입니다. 8비트의 기본 강세는 두 박과 네 박에 강하게 쳐줍니다. 드럼의 스네어 역할이죠. 트트타 트트트타드, 그걸 기타로 표현하는 거죠. 2박과 4박이 강박이 되고 1박과 3박은 약박이 됩니다. 2박과 4박에서도 downstroke가 강박이고 upstroke는 약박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저 리듬을 읽을 때 이렇게 읽습니다. 다드 따드 다드 따드. 예, 한번 읽어보세요. 다드 따드 다드 따드. 다운은 다로 읽고 up은 드로 읽습니다. 다운에 강세를 넣으면 따, 따로 읽죠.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드 따드 다드 따드. 느낌이 좀 오시나요? 저 2박과 4박에 이런 표시가 있죠. 이 표시가 강세, 액센트 표시입니다. 저 표시가 있으면 무조건 강박입니다. 그리고 약박은 약하게 치는 것도 있지만 저음부를 쳐주면 더욱 확실하게 약박의 느낌이 납니다. 강박은 저음부, 고음부를 다 쳐주는데 좀 고음부 위주로 쳐주는 게 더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연습하신 게 바로 강박입니다. 오늘부터 약박을 연습하시면 8비트의 강약을 제대로 칠 수 있게 되죠. 한번 뮤트하고 저음부 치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게 저음부만 치는 겁니다. 저음부는 4, 5, 6번 줄이 저음부인데 3번 줄까지 치셔도 괜찮습니다. 한번 연습해 보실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여기서는 손목 스냅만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드디어 손목에 기부스를 푸는 날이 되겠네요. 일단 망치로 못을 톡톡 치는 걸 한번 상상해 보세요. 피크가 망치라 생각하고 기타줄을 톡톡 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파리채로 파리 잡는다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손목 스냅만 가지고 맨 끝에선 탁 스냅을 주셔야 되겠죠. 여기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손목 잘 움직이시나요? 지금까지 기부스를 하고 치셨기 때문에 좀 손목이 뻣뻣할 수도 있는데 요거 계속 연습해 주세요. 이렇게 저음부만 이렇게 치는 연습이 약박 연습이 되겠습니다. 이제 강박하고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2박과 4박의 강, 다드 따드 다드 따드 이런 식이 됩니다. 하나 둘 시작. 다드 따드 다드 따드 다드 따드 다드 따드. 이 강박에서도 손목 스냅을 넣어 주시면 더 좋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식으로 치신 거를 이렇게 손목을 약간 틀어줍니다. 이렇게 내릴 때, 올릴 때도 이렇게 손목을 올려주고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시작. 다드 따드 다드 따드. 계속 연습하셔야 됩니다. 이 손목 스냅을 잘 쓰게 되면 좀 더 빠른 스트로크가 가능합니다. 그럼 좀 더 빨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 속도로. 하나 둘 시작. 다드 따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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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드 따드. 그럼 조금 더 빨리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시작. 다드 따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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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드 따드. 처음부터 이렇게 빨리까지는 하실 필요 없는데 아까 천천히 연습한 걸 그걸 일정한 속도로 칠 수 있도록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속도를 조금씩 붙이는 겁니다. 강약의 기본은 약박은 짧게, 강박은 좀 길게 스윙을 해주는 게 기본입니다. 다드 따드 다드 따드 요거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연습하셨던 이 풀스윙이 강박이 되기 때문에 더 세게 칠 필요가 없습니다. 강세를 줬다고 해서 여태까지 연습하신 게 강박입니다. 오늘은 약박만 배우고 거기서 지금까지 하셨던 강박을 2박과 4박에 넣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예, 뮤트 하시고 충분히 연습하셨으면 이번 코드를 잡고 해보겠습니다. A 코드와 E 코드 두 개로 번갈아 가면서 해보겠습니다. 먼저 A 잡으시고 강약이 완벽하게 되시면 이제 제가 하나 둘 셋 넷 넷에서 띄고 하나에서 들어가는 거 다드 따드 요걸 유념해 주시면서 치시기 바랍니다. 먼저 A 코드 잡고 그리고 E A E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코드 잡으시니까 조금 더 헷갈리죠? 요 뛰는 타이밍도 계속 연습해 주셔야 되고요. 이번에는 두 울에서 뛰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A에서 E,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저는 두 번 했지만 여러분들 많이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확실히 연습하셨으면 이번에 노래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이번에 배워보실 곡은 졸업식을 눈물바다로 만들었던 곡이죠. 바로 석별의 정이라는 곡입니다. 오랫동안 사귀었던, 들어보셨죠? 이런 곡입니다. 악보를 한번 보시죠. 원래 8비트 고고는 빠른 곡을 치기 위한 주법인데 일부러 느린 노래로 준비해 봤습니다. 느린 노래로 확실하게 강약 주는 법을 익히고 빠른 곡을 들어가는 게 좋죠. 빠른 곡을 연습하면 느리게 연습하다가도 무의식 중에 원곡에 빠르기로 치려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느린 곡으로 먼저 연습해 보겠습니다. 오랫동안 사귀었던부터 내 친구여까지 네 마디 연습해 보겠습니다. A 잡으시고 들어갈 때 하나, 둘, 셋, 오, 렛 하면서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오랫동안 이였던 A, 넷, D. 그 다음 작별이란 웬 말인가 가야만 하는가, 다섯 마디부터 여덟 마디. A 잡으시고 하나, 둘, 셋, 작별이란 이 말인가 D E A 가야만 하는가. D, E가 한마디에 두 개의 코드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헷갈리시죠? 거기만 조금 연습해 보겠습니다. 가야만 하는가. D, E, D 잡으시고 두 울에서 뛰고 셋에서 잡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럼 다시 한번 작별이란 웬 말인가 가야만 하는가 다섯 마디부터 여덟 마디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시. 작별이란 E D E A.
예, 그 다음 어디 간들 잊으리오 두터운 우리정 여기까지 9마디부터 12마디까지 해보겠습니다. 앞에 4마디랑 똑같기 때문에 어렵진 않을 겁니다. 하나, 둘, 시. 어디 간들 이 리오 A 울 우 D. 예, 이번에는 다시 만날 그날 위해 노래를 부르자. A부터 하나, 둘, 시. 다시 만날 이 날 위해 D E A. 이렇게 끝내시면 됩니다. 예, 4마디씩 연습했으니까 이번에는 8마디씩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부터 8마디까지. 하나, 둘, 셋. 오랫동안 이였던 A 매치 D A E D E A. 예, 이번에는 9마디부터 16마디까지. 여기는 앞에 8마디랑 똑같습니다. 하나, 둘, 셋. 어디 간들 E E A D A E D E A. 지금까지 다 배운 코드들이고 빠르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진 않죠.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쭉 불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내 친구야, 작별이란 웬 말인가, 가야만 하는가, 어디 간들 잊으리요 두터운 우리 정, 다시 만날 날 위해 노래를 부르자. 예, 지금까지 석별의 정을 연습해 보았습니다. 이 곡은 천천히, 빠르게 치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천천히 연습하시고 일정한 속도로 강약 확실하게 지키면서 연습하시면 됩니다. 석별의 정 연습이 충분히 되신 분들은 다음 곡 이전에 배웠던 루돌프 사슴코를 강약을 넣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악보 한번 보시죠. 이 곡은 저번 강에서 배웠기 때문에 코드 연습을 따로 하지는 않겠습니다. 처음 1마디부터 8마디까지를 쭉 계속 반복해서 연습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이 따라 하십시오. D 코드 잡고 하나 둘 시작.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 A 만일 내가 봤다면 셋 넷 불 붙는다 해 D. 다시 이제 앞으로 들어갑니다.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 A 셋 넷 만일 내가 봤다면 셋 넷 불 붙는다 해 D. 그리고 다시 앞으로 이런 식으로 반복 연습하시면 됩니다. 잘 될 때까지 반복 연습하시고 그 다음 다른 모든 사슴들부터 외톨이가 되었네까지 하나 둘 시작. 다른 모든 사슴들 놀려대며 A 셋 넷 하염없은 저 루돌프 셋 넷 외톨이가 되어 D. 그리고 다시 앞으로 그렇게 반복 연습하시고 이번에 안개 낀 성탄절부터 썰매를 끌어주렴까지 요거는 두 번 반복 연습하겠습니다. G코드 잡으시고 하나 둘 시작. 안개 낀 D 절날 A 산타마 D E 돌프 A 밝은이 E A 다시 안개 낀 G 긴 성탄절날 A 타말 D E, 루돌프 A, E, A. 이렇게 계속 반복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8마디 그 후로 사슴들이부터 길이 길이 기억되리까지. 하나 둘 시작. 그 후로 사슴들이 그를 매우 사랑했네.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 예, 여기는 뭐 앞에 마디들하고 똑같기 때문에 따로 코드를 안 불렀습니다. 그럼 처음부터, 이건 저번에도 다 연습했던 곡이기 때문에 16마디 연습은 하지 않고 처음부터 32마디 끝까지 쭉 불러보고 끝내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면 불붙는다 했겠지. 다른 모든 사슴들 놀려대며 웃었네. 가엾은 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 안개 낀 성탄절날 산타 말하기 루돌프가 밝으니 썰매를 끌어주렴. 그 후로 사슴들이 그를 매우 사랑했네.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 예, 루돌프 사슴코 충분히 연습하시고, 이번엔 저번에 또 배운 징글벨을 강약을 넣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징글벨 악보 한번 보시죠. 이건 4마디씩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흰 눈 사이로부터 상쾌도하다까지 두 번씩 반복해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흰 눈 사이로 썰매 G, 달린 A, 상쾌 G, 다시 흰 눈 사이 썰매를 타 G, 달리 A, 상쾌도 D, 다시 흰 눈 사이로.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종이 울려서부터 노래 부르자까지 5마디부터 8마디. 하나 둘 시작. 종이 울려서 장단 G, 흥겨 D, A, D. 다시 종이 울려서 여서 장단 G, 흥겨워서 D, A, D. 이번엔 종소리 울려라부터 종소리 울려까지 9마디부터 12마디. 하나 둘 시작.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G, D, E, A. 다시 종소리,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G, D, E, A. 그럼 마지막 종소리 울려라부터 빨리 달리자까지 13마디부터 16마디까지. 하나 둘 시작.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G, D, A, D. 다시 종소리 E 울려라 종소리 울려 G, D, A, D. 예, 네 마디씩 연습 충분히 하셨으면 이번에 8마디씩 흰 눈 사이로부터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까지. 하나 둘 시작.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 G, 달리 A, 상쾌 D, 종이 울려서 장단 G, 흥겨 D, A, D. 그리고 다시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 A, 상쾌도 D, 종이 울려서 장단 G, 흥겨 D, A, D. 마지막 종소리 울려라부터 빨리 달리자까지 9마디부터 16마디까지. 하나 둘 시작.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G, D, E, A, D. 울려라 종소리 울려 G, D, A, D. 다시 종소리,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G, D, E, A, 다시 D. 울려라 종소리 울려. G, D, A, D. 마지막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조금 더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 속도로. 하나, 둘, 시작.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힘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어때요? 강약을 넣으니까 조금 기타를 친다는 느낌이 들죠? 그리고 손목 스냅을 쓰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그럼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 다음 강에서 뵙겠습니다.